3분 컷! 안녕하세요, 3분컷입니다. 오늘은 복권 중에서 직장인들의 꿈, 로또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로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인생 역전입니다. 아니, 이었습니다. 회차 초기에는 엄청난 당첨금으로 많은 사람들이 인생 역전을 꿈꿨습니다. 역대 당첨금은 407억 2295만 원으로 실수령액은 317억 6390만 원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최저 당첨 금액으로는 546회차에 4억 593만 9950원으로 대략 최대 당첨금과 100배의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2004년 7월 31일 87회차 이후 판매 가격이 2,000원에서 1,000원으로 인하된 영향도 있습니다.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이월의 여부입니다. 로또는 몇 년간 단 한 번도 이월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가까운 2020년 2월 8일 진행되었던 897회차 총 판매 금액은 882억 3,147만 4천원입니다. 총 판매수는 8,823만 1,474게임이 됩니다. 로또의 경우의 수는 814만 5,060개이기 때문에 사실상 10명 정도의 당첨자가 나오는 것은 무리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400억 원의 역대급 당첨금을 받은 회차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03년 4월 12일 19회차의 총 판매 금액은 1,059억 5,781만 8천원입니다. 게임당 2,000원이기 때문에 총 판매수는 5,297만 8,909게임이 됩니다. 물론 최근 로또에 비해 판매수는 적지만 최소한 당첨자가 6명씩은 나와줘야 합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1명에서 3명이 당첨되는 경우가 많았으며 이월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만큼 로또에 대한 음모론도 존재합니다. 추첨방송이 녹화방송이다, 정부에서 1등수를 조절하고 있다 등으로 여러 음모론이 있으나 사실 로또를 조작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로또는 방청객을 신청받아 참관할 수 있기 때문에 매번 방청객이 바뀌고 추첨기계는 프랑스 윈티비사에서 제작한 비너스라는 추첨기계를 사용합니다. 이 추첨기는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40여 개의 복권기관에서 사용하는 국제적으로 신뢰성이 검증된 시스템입니다. 또한 추첨 전 방청객과 경찰 공무원이 함께 추첨 장비에 대한 검수 작업을 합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로또의 녹화방송 음모론을 믿고 있지만 사실상 당첨자가 많아진 이유는 단순히 초창기에는 번호대별로 규칙적으로 숫자를 찍던 수동과 달리 자동으로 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경우의 수가 다양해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로또의 총 판매 금액의 절반, 그중 운영비를 제외한 금액은 저소득층 및 사회 취약계층을 위해 사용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1,000원의 로또를 산다면 운영비를 제외한 410원이 복권기금으로 사용된다는 뜻입니다. 복권기금의 35%는 과학기술진흥기금, 중소기업 창업진흥기금 등의 10개의 법정 배분 사업에 사용되며 65%는 임대주택의 건설 등 저소득층의 주거안정지원 사업, 장애인, 불우청소년 등 소외계층에 대한 복지사업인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2018년 총 지출 명세서를 확인해 보았을 때 5조 3,747억 6,900만 원의 돈이 지출되었습니다. 그러나 로또의 한 해의 판매량의 절반 금액은 이보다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예산보다 많은 지출은 정부의 1등 조작 음모론으로 항상 제시되지만 사실 추가적으로 기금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수령 당첨금입니다. 당첨금은 지급 개시일로부터 1년 이내 수령해야 하며 만약 지급기간을 넘어간다면 복권기금으로 귀속됩니다. 회차당 5등 미수령 당첨자는 평균 12만 명으로 4등은 3천여 명, 3등은 30여 명, 심지어 2등도 매회 1에서 2명 정도 수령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1등 미수령자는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금액들이 모여 추가적인 기금으로 편성되기에 더욱 많은 금액이 기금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끊임없는 음모론과 의문이 많이 나오지만 시민들의 희망인 로또가 항상 정직하고 청렴하게 운행된다는 것은 정말 다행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